안녕하십니까. 저는 짜구리대잔치 리더 짜게임입니다. 크루에 들어올 수 있는 조건부터 일단 알려주기 시작할게요. 크루에 들어올 수 있는 조건은 쉽습니다. 첫 번째, 나이는 초육부터 중삼까지입니다. 두 번째, 실력은 없어도 됩니다. 대신에 영상이 진심이면 되고요. 세 번째, 분위기에 같이 어울리는 사람입니다. 분위기에 같이 안 어울린다면
아, 아쉬운 거지 뭐. 깡.
크루 활동에 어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혼자 잘하는 사람보다는 같이 게임에 참여해주시고 시간이 넉넉한 사람을 뽑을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게임에서 지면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는 멘탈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하. 팀원이 실수를 하면 욕이나 비속어가 아니고 커버를 해주거나 격려해주는 멘탈도 있어야 됩니다. 에, 강경, 강경병 걸린 히로랑 잘생긴 짱꾼이랑 음, 멤버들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너무 컨셉질 빠는 것 같아서 다시 말할게요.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중삼까지 멤버를 맡고 있습니다. 여자, 남자 상관없고요. 컴퓨터, 디스코드 필수입니다. 아까 짜겜님 말했듯이 배려도 필요하고 마이크도 있으면 좋고 없으면 애매하긴 해. 맞긴 해. 만약에 해당 조건이 맞아 신청을 하고 싶으면 디스코드 에이치에이치 언더바 아이알유유로 친추 걸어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셔도 됩니다.